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백돌을 오히려 다 잡으면서 이 흑돌을 살리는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제가 풀기에 앞서 먼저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. 일단 문제 상황을 보시면 이 흑돌은 절대로 안에서 자체로 살 수는 없죠. 인접한 백돌의 약점을 노려야 되는데요. 그렇다면 백돌이 어떤 약점이 있는지, 그것은 백돌이 어떤 행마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. 이 백돌을 보시면 이 흑 한 점을 잡고는 있지만 이 흑 한 점이 있기 때문에 백 세 점에 대해서 자충이 차있고요. 이 백 두 점은 서로 입구자 형태입니다. 입구자는 항상 찝는 게 약점이 되는데요. 더군다나 이 흑 한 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이 정말 좋은 수가 됩니다. 백이 따낸다면 그대로 늘어서 이쪽을 잇는다면요. 여기 끊는 것이 단수로 선수가 되고요. 이어야 될 때 이쪽을 메꾼다면 이 백돌과 이 흑 세 점의 수상전은 흑이 빠르죠. 이쪽으로 잇는 것은 여기를 끊겨서 이제는 이 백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이 단수 교환하고 이 두 점을 잡으면 흑이 오히려 백을 다 잡고 살아가는 형태가 됩니다. 백이 따냈을 때 흑이 늘어서 안 됐기 때문에 백은 흑이 단수 쳤을 때 따내지 않고 그냥 잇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 이것도 역시 끊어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잇는다면 아까와 정확히 같은 형태가 됐습니다. 이렇게 오늘 문제 같이 풀어봤는데요. 이 흑돌을 자체로는 살릴 수 없었지만 인접한 백돌의 약점을 추궁해서 오히려 백을 다 잡고 흑을 살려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얼핏 보기엔 백이 완벽한 모양처럼 보이지만 역시 바둑에서는 자충, 단수 이런 개념이 중요하죠. 이 입구자 사이를 찝는 것이 백 세 점에 대해서 단수가 되는 수였기 때문에 더욱 강력한 수였고요. 이 한 수로 백을 다 잡으면서 흑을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이번 문제도 재밌게 보셨다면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